비영리 업체의 자금관리에 대한 일반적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영리에서는 영리법인과 다르게 별도의 관항목이라는 계정을 등록하여 사용합니다. 해당 계정을 등록한 후 입금된 내역은 입금보고서에서, 출금된 내역은 지출결의서에서 입력하며 해당 내역은 수입지출 명세서라는 출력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우선 관항목 계정을 등록하시려면 회계원 기초등록 메뉴에 계정 등록 메뉴에 들어가셔서 오른쪽 상단 옵션 버튼을 선택한 후 수입지출 명세서 설정 버튼을 선택합니다. 이후 수입지출 명세서를 사용으로 변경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. 해당과 같이 설정하시면 계정 등록 메뉴에 수입지출 명세서 탭이 생성됩니다. 해당 탭에서 신규 버튼, 웹자료 올리기, 간편일괄 등록 등으로 관항목 계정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. 관항목 계정을 모두 등록하게 되면 회계원, Fast Entry, 지출결의서와 입금보고서에서 내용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. 입금보고서에서는 수입에 대한 내역을 입력하며 입금 계좌 코드는 통장 또는 현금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이후 계정 코드에는 관항목 계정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해당 금액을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수입에 대한 내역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지출결의서에서는 출금에 대한 내역을 입력하실 수 있으며 출금 계좌 코드에는 통장, 현금 또는 카드를 선택하여 입력하실 수 있고 계정 코드에도 마찬가지 관항목 계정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. 이후 금액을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실 수 있으며 해당 내역들은 회계원, 전표관리, 전표 조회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또한 회계원, 출력물 메뉴의 주요 재무제표상 수입지출 명세서에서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과 같이 입력하시면 세입과 세출에 대한 내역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비영리에서 예산을 등록하여 해당 예산을 설정하고 해당 예산에 맞게 사용을 하셨는지 내용을 보시려면 회계투 예산관리의 월별 예산조회에서 예산을 관리할 계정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상단 옵션 버튼을 클릭하시면 계정 설정으로 원하시는 계정을 신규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하실 수 있으며 계정 등록을 완료하셨으면 월별 예산조회에서 해당 계정을 선택하시면 월별로 예산 금액을 입력하실 수 있으며 연간 총 예산 금액을 입력하시고 옆에 배분 버튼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배분하실 수도 있습니다.
이후 적용 버튼을 클릭하여 예산을 입력을 완료하실 수 있고, 만약 이 예산에서 벗어나도록 사용하게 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오른쪽 상단 옵션 버튼을 클릭한 후 예산 한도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예산 한도 설정에서 설정 버튼을 클릭하면 아까와 같이 예산을 관리할 계정을 등록하실 수 있으며, 하단 관리 방법 쪽에 한도 체크를 메시지만 보여주거나 초과 시 저장이 되지 않도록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과 같이 설정하시고 회계원, Fast Entry, 지출결의서에서 내역을 입력하고 금액을 입력한 다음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과 같이 예산을 체크하여 저장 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예산에 대한 내역은 회계투, 예산관리, 예산실적 비교표나 예산실적 대장 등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, 검색 버튼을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총 예산 금액에서 얼마만큼 실제로 사용하셨는지에 대한 내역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예산을 등록하시면 회계원, 출력물 메뉴, 수입지출 명세서에서 검색을 할 시 등록하신 예산 금액까지 함께 확인하실 수 있으며, 또한 회계원, 출력물 메뉴에 사용자 정의보고서 메뉴에서 전체 관항목 계정이 아닌 특정 계정만 등록하셔서 해당 계정들끼리의 예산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설정한 사용자 정의 보고서에서 검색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입력하신 특정 관항목 계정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비영리에서는 관항목 계정을 등록하기 위해 수입지출 명세서 설정을 진행하신 이후 수입지출 명세서 탭에서 관항목 계정들을 등록해 줍니다. 이후 수입 내역과 지출 내역을 입금보고서와 지출결의서 내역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, 해당 내역은 출력물 수입지출 명세서에서 검색해 보시면 해당 금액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예산을 관리하길 원하신다면 월별 예산 조회 쪽에 계정 설정을 통해 원하시는 관항목을 입력하실 수 있고, 해당 관항목 계정에 예산 금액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 내역 등은 예산실적 비교표 등에서 내역 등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, 수입지출 명세서에서도 등록한 예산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사용자 정의보고서에서 원하시는 계정만 입력하여 해당 내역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